배우 송하윤을 학교 폭력 혐의로 고소한 미국 시민 A는 송하윤 측의 재정 지원 제안을 거부하고 자비로 한국으로 자진 출국해 경찰 조사를 받겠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8월 22일 온라인 커뮤니티에 현재 한국을 방문해야 할 법적 의무는 없으며 이 사건 해결을 위해 긴급하게 한국을 방문해야 할 필요성도 없습니다. 여행 경비에 대한 보상을 요청한 적도 없고 앞으로 한국을 방문하게 된다면 신문에 참석하면 됩니다. 사실 이 사건으로 손해를 보는 쪽은 송하윤입니다. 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또한 송 씨 측이 제안된 지원 내용을 왜곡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비용이 전액 지원될 것처럼 말했지만 실제로는 일부만 변제되었습니다. 제가 부담해야 할 피해액은 송 씨 측이 제공하려던 금액의 최소 6배에 달합니다. 오해를 방지하기 위해 이 제안을 거부하고 조사에 전적으로 협조하면서 직접 비용을 부담하겠습니다. 그러나 A는 송 씨 측이 지방교육청을 통해 구체적인 문서 6개를 공개할 것을 요구하며 조건을 붙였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다. 학생 징계위원회 회의록 및 결과. 학교폭력위원회가 소집된 경우의 기록. 강제 이송 관련 감독관 승인 또는 서류. 이전 사유를 명시한 이전 승인. 징계 기록 보존 확인. 이전 사유를 포함한 NEIS 시스템 로그. A씨에 따르면 행정기관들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이유보다는 개인정보 보호를 이유로 해당 문서의 열람을 거부했는데 이는 해당 문서의 존재를 의미한다고 그녀는 주장했습니다. 그녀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거부된 별도의 요청 사례들을 제시하며 이는 학교 폭력으로 인한 강제 전학이 공식적으로 인정되었음을 증명한다고 주장했습니다. A씨는 송 씨가 학교 폭력으로 강제 전학을 당한 적이 없다고 진심으로 주장한다면 이 서류들을 입수해서 공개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제 여행 경비를 지원해주겠다고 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저렴하게 무죄를 입증할 수 있을 겁니다. 라고 덧붙였다. 법률 전문가들은 교육청의 답변이 요청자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비공개가 반드시 문서의 존재를 증명하는 것은 아니라고 지적합니다. 송 씨는 A씨의 요구에 응할 의무가 없습니다.
A씨는 송씨가 이유 없이 자신의 뺨을 90여 대나 때렸다고 주장하며 송씨가 학교 폭력으로 강제 전학을 당했다고 꾸준히 주장해왔습니다. 부천에서 태어난 송씨는 반포고등학교를 거쳐 3학년 때 압구정고등학교로 전학했습니다. 송씨의 변호인은 이전의 모든 혐의를 부인하며 7월에 그녀는 고소인을 폭행한 적이 없으며 학생 파일을 포함한 여러 객관적인 기록이 수사관에게 제출되어 강제 전학이 이루어진 적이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